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했던 것들 다운스윙과 임팩트까지 했다 보면 이제 마지막 구간, 임팩트 이후에 이제 팔로스루라는 구간, 이 구간을 할 건데, 이 구간은 일부러 만들진 않는데 이 구간이 볼의 방향과 구질에 대한 결정을 해주는 게 이 구간이야. 팔로스루라고 하지. 모든 동작에 던지는 구간에는 다 있는데 이 구간엔 일단 두 가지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데, 첫 번째, 손목을 쓰지 않는다. 두 번째, 억지로 팔을 펴지 않는다가 일단 제일 중요한 거거든. 예를 들어서 내가 얘한테 공을 던지는데 내가 투수라고 생각을 하고 얘한테 지금 잡고 공을 던지면, 지금 우리가 던지기 전 동작이 이게 백스윙이라고 하면, 지금 내가 얘한테 던지는 구간, 이 지금 이게 다운스윙과 던지는 시점이 임팩트라고 하면, 얘한테 공을 던지면서 여기서 쭉 던져지는 구간이 팔로우스루인 거잖아. 그치? 여기 이 구간이. 무슨 얘기인지 가지? 응, 던져, 그냥 던져. 응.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여기서 인위적으로 지금 가속도가 붙는 구간이 어디지? 다운스윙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넘어오는 구간에서 우리가 지금 백스윙 들어서 여기서부터 힘을 줘서 던지지 않잖아. 그치? 내 몸이 돌아가면서 어느 정도 이 앞부분에서 여기서부터 공을 던지는 이 여기서 힘을 쓰는 거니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백스윙이 들었다가 백스윙에서부터 공 있는데 여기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지금 팔이 takeaway 동작까지 내려온 이 구간에서부터 이 구간까지 공을 때릴 때 이 구간에서 힘을 쓰는 거거든. takeaway에서 임팩트에 팔로우스루까지. 그러니까 이 구간이 제일 가속이 많이 붙는 구간이 있는 거잖아. 그치? 엄밀히 따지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공을 여기서 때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부분으로 던져지는 구간이니까, 지금 얘도 만약에 던지려면 여기서부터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돌아갔다가 이 구간에서부터 힘을 줘서 던져줘야 되는 구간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투수들 보면 야구를 보거나 육상 경기를 보거나 할 때 투수들을 보면 지금 공을 던지고 나면, 팔이 던지고 나면 오른발이 저절로 앞으로 나가지는 걸 볼 수 있지. 그치? 그럼 힘의 방향이 목표 방향 쪽으로 나가지는 거잖아. 그치? 달리기를 할 때 보면 결승선에 들어가면 결승선에 막 달려가서 결승선이 있으면 거기서 딱 멈춰지지 않지. 앞으로 어느 정도 계속 나가지게 되는 거잖아. 그게 팔로우스루 구간이거든. 근데 대부분 공을 치다 보면 이 팔로우스루 구간에서 가속이 더 붙어야 되는데 가속이 죽어. 그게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손목이야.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얘한테 공을 던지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그대로 내려와서 지금 던지는 시점까지 왔는데 여기서 던질 때 가속이 붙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던지는데 손목으로 감는다고 생각을 해봐. 지금 공을 그냥 좀 가볍게 던질게. 바닥. 이렇게 움직이면서 탁 던져주면 지금 이렇게 가속이 붙는 구간이 되는 건데, 내가 얘한테 지금 공을 던지면서 손목으로 이렇게 감아버리면 오히려 지금 여기서 가속이 죽지. 헤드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서 한번 휘둘러 보면 지금 백스윙을 들었다가 이 구간에서부터 한번 소리나게 휘둘러 볼게. 그럼 지금 이게 가속이 붙는 구간인데 여기서 내가 내려올 때 이 구간에서부터 손목을 돌려버리면 헤드는 빨리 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지금 팔의 동작이나 몸의 동작을 보면 가속이 죽지. 여기 이해가지? 그래서 손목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 없다라는 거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선수들 보면 팔로우 구간 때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길게 뻗어지는 구간들이 있거든. 이렇게 쭉 앞으로 뻗어지는 구간이 있단 말이야. 여기가 그러니까 원이 제일 커지는 거지. 던지는 시점에서. 왜냐면 구부렸던 팔이 펴지니까 제일 펴지는 것처럼 여기서 내려올 때도 우리는 왼팔은 펴고 있고 오른손은 구부러져 있지만 양손이 자연스럽게 뻗어지는 구간이 지금 이 구간이 되는 거거든. 팔로우 구간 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 구간이 제일 원에서 커지는 구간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인위적으로 이 팔을 뻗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지? 지금 오히려 가속이 더 죽지. 지금 얘한테 다시 공을 던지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팔을 한번 뻗어봐. 그럼 지금 보면 오히려 가속이 죽지. 이게 이제 지금 골프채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한번 우리가 휘두르는 거잖아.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서 그립을 잘 잡았던 거고. 그래서 지금 헤드 스피드를 내는 거고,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처음에 배웠던 헤드 스피드를 내면 왼손으로 한번 휘둘러 봐서 헤드 스피드를 내보자. 두고 오른손으로 휘둘러 보자. 지금 이게 휘두르는 거잖아. 그럼 양손을 잡고 휘둘러 보면 이게 휘두르는 거지. 이때 손목을 한번 돌려보자. 하면 지금 보면 내 몸은 멈춰져 있고 헤드만 빨리 지나갈 뿐, 헤드 스피드만 빨리 날 뿐, 아까처럼 돌아가는 동작은 없는 거지, 몸의 힘은. 그치? 여기서 팔을 뻗어보자. 지금 한 손씩 해보면, 이따 본인이 해보면 알겠지만 대부분이 왼손으로 휘둘러 보세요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뻗어, 팔을. 이렇게 뻗으면 지금 헤드가 원을 그릴 수도 없고 헤드 스피드가 나지 않지. 이렇게 뻗어보면. 그치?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쳐보라고 하면 이렇게 뻗으면 지금처럼 아까처럼 이 휘둘렀을 때 이 가속이 붙지 않는 거잖아, 지금처럼. 그치?
이런 느낌처럼 휘두르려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왼손은 힘을 주고 있지만 여기서 휘둘렀을 때 그대로 자연스럽게 뻗어지는 거지 인위적으로 뻗거나 손목을 감는 동작은 없다고. 그러면 지금 왼손이 자연스럽게 뻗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아까 했잖아. 임팩트에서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구간인데 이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손등이야. 손목. 이 팔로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손목이야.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때리고 공을 임팩트 때렸을 때 공이랑 부딪히는 순간엔 왼손등이 살아 있어야 돼. 그럼 왼손이 살으려면 반대로 오른손은 손목이 꺾여 있어야지. 그치? 예를 들어서 내가 박수를 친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리로 와봐. 채 놓고. 내가 지금 얘한테 보이지? 지금 내가 얘한테 왼손으로 지금 임팩트를 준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얘를 때린다고, 이게 공이라고 생각하고 때리면 빵 때리면 지금 손등이 꺾여 있지 않지. 그치? 얘를 박수를 치려면 지금 이게 임팩트라고 보면, 그치? 지금 왼손등은 펴져 있게 되는 거잖아. 여기 이해가? 자, 그럼 내가 지금 오른손으로 어드레스 때 쓰면 지금 보면 왼쪽 정렬 해놓고 왼팔은 펴져 있고 오른손 이렇게 살짝 꺾여 있잖아. 왼쪽 정렬이 돼 있으니까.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해놓고 내가 지금 얘한테 박수를 친다고 가면 지금 때리는 순간엔 오른손은 꺾여 있어야지. 그치? 지금 만약에 반대로 보면 여기서 보면 지금 왼손이 어드레스 때 지금 이런 모양이 돼 있고 백스윙 갔다가 얘랑 지금 부딪혔을 때 박수를 쳐보면 지금 왼손등은 펴져 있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서 오른손은 지금 들었다가 박수를 친다고 들어오면 오른손은 꺾여 있는 거잖아. 그치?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근데 됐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가 공이라고 생각을, <clears throat> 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 때 지금 보면 왼손이, 왼손이 왼쪽 방향에 있고 오른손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들었다가 공이랑 빵 쳐보면 지금 보면 왼손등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공이 맞아야 돼. 근데 대부분 공을 쳐보면 어떻게 되냐면 때리는 순간에 왼손이 꺾여 있어. 그렇지? 그럼 지금 왼손이 꺾여 있다는 얘기는 오른손이 펴져 있다는 얘기지. 그럼 지금 여기서 치고 나면 어떤 동작이 되냐면 지금 왼손이 꺾여 있는 이 모양으로 되는 게 제일 많아.
그러니까 선수들을 보면 맞을 때 보면 거의 왼손등이 보잉대처럼 손등이 살짝 이렇게 펴져 있게 돼 있어. 그걸 인위적으로 우리가 피진 않아. 때릴 때. 아까처럼 일부러 여기서 때리면서 이렇게 힘을 줘서 내리는 동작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살짝 손목이 살 수 있게 움직이려면 그대로 왼손에 힘을 주고 내리는데 내 몸이 회전을 하면서 물체가 여기서 지금 당겨온다는 느낌이 들으면 지금 보면 손목이 자연스럽게 펴져 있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서 임팩트가 되는 거지. 손목이 펴져 있게 임팩트가 되는 거와 손목이 꺾여 있게 되는 임팩트는 전혀 달라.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 동작을 보면 왼손이 꺾여 있게 되는 거고, 손목이 펴져서 맞으면 손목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디가 돌아가? 내 이 팔 중에 전완이 돌아가기 시작하지. 이 전완이라는 데가 여기가 돌아가게 되는 거지. 손목이 펴져 있어야 맞으면서 이 공이 때리면서 펴져 있어야 지금 팔이 그대로, 지금 봐봐. 여기 잘 봐. 지금 여기서 이건 손목이 돌아가는 거야. 그치? 근데 지금 손목이 펴져 있어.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 헤드가 보내볼게. 지금 이 전체가 돌아가게 되는 거니까 이 전완이라는 데가 돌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 전완이 돌아가야 오른쪽이 따라가게 돼 있어. 지금 봐봐. 내가 지금 여기서 지금 오른손을 대볼게. 오른손이 왼쪽으로 회전을 같이 따라가줘야 되는 거지. 아까 전에 공 던지는 것처럼. 던지면 오른쪽이 저절로 앞으로 나오는 것처럼 얘도 팔로우스루 때 공을 때리면 오른쪽이 저절로 따라가줘야 되는 거잖아. 왼쪽에 의해서. 그럼 지금 여기 좀 어려워. 들었어? 맞았네? 내가 여기서 지금 오른손 한번 놔볼게. 이렇게 놓고 여기서 아까처럼 손목이 scooping 돼서 이렇게 꺾여보자. 팔은 가고 있지만 내 오른쪽은 움직임이 하나도 없지. 그치? 그럼 오른쪽이 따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 때리고 나면 팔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손목이 꺾인 순간부터는 지금 왼팔이 우리가 얘기하는 치킨잉이나 scooping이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왜냐면 왼쪽이 따라갈 수가, 오른쪽이 따라 붙지 않으니까. 지금 때리고 나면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이 제일 많이 생기는 거지. 그치? 두 번째, 천천히 지금 아까처럼 맞으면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펴져 있어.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오른손을 다시 띄워보고 이 손이 그대로 보내보자. 그럼 봐봐. 지금 오른쪽이 저절로 따라가지지. 그러면 팔이 자연스럽게 뻗어져 있지. 이게 손목의 차이야.
여기서 손목이 꺾여서 손목을 돌려버리면 어깨는 안 움직이고, 손목이 펴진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주면 오른쪽이 따라 붙는 거지. 그럼 그대로 여기서 올라가면 지금 여기까지는 자연스럽게 팔이 인위적으로 뻗진 않지만 자연스럽게 뻗어져 있지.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팔이, 왼팔이 접히면서 피니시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게 피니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구간이 다야, 사실은. 제일 어렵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팔이 치킨윙이나 이렇게 꺾인 사람들 대부분 보면, 여기만 보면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도는지를 알게 되는 거지. 여기 이해 가? 자, 그 다음에 하나, 마지막. 여기서 지금 구십 퍼센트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지금처럼 손목이 꺾이는 동작이 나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공을 때리려고 오른쪽이 공 쪽으로 앞으로 나와. 그럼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휘둘러지는 동작이 없지. 그렇지 않아? 지금 얘를 휘두르는 건데, 지금 이걸 잡고 아까처럼 휘두르는 건데, 휘두를 때 손목이 꺾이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휘둘러야 되는데 내가 이 공을 때리려고 몸이 앞으로 나오면 휘두르는 동작이 없지, 팔로우가. 여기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결론은 오른쪽이 앞으로 나오면 안 돼. 지금처럼 왼쪽이 이 휘두르는 동작과 지금 오른쪽이 앞으로 때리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항상 왼손 리드, 저번에 얘기했던 다운스윙과 임팩트 때 왼쪽이 풀어지면서 타이밍이 하나, 풀어지면서 둘의 임팩트, 왼쪽 하나, 둘 임팩트가 된 이후에 연결 동작이니까 이때 맞았을 때 손목이 절대 꺾이지 않게 왼손이 살아서 맞으면서 저절로 헤드를 보내주는 동작, 이 구간이 팔로우스루야. 그래야 피니시까지 만들 수 있다고. 알겠지? 오늘은 이 구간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자.